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하늘도 바다도 잔뜩 화가 난 것 같습니다. 서해안을 따라 강풍주의보가 내려졌고요. 서해안과 제주도를 비롯해 동해안 중부와 남부 먼바다까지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인천과 속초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비가 내리니 참고하시고요. 대체로 전 해역 강풍이 불겠습니다. 게다가 서해안과 제주도, 동해안은 물결도 높게 일어 안전사고가 우려됩니다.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군산 조위관측소 보겠습니다. 하늘에선 비가 내리겠고 바다는 요동치겠습니다. 파고 이 미터를 웃돌겠고 바람도 초속 십이 미터로 거친 해황이 예상됩니다. 포항 해무 씨씨티비 보시죠. 화면으로는 체감하기 힘들겠지만 초속 십일 미터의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바람에 약한 구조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진도 조위관측소입니다. 화면에 빗방울이 맺혀 있네요. 뒤편으로 정박한 선박들이 물결에 맞춰 흔들리고 있는데요. 물결 높은 편은 아니지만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계속해서 조석정보입니다. 군산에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는 때는 오후 여섯 시 삼십오 분경으로 약 육백삼십 센티미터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전날 오후 시간대 나타나는 고조와 비교하면 약 삼십 센티미터가량 해수면이 낮아지겠는데요. 소조기에 접어들면서 고조시 해수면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겠습니다. 영흥도 서측에서 조류정보 보겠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 분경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조류의 세기가 가장 약해지면서 방향이 바뀌는 전류가 나타나겠고요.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과 오후 다섯 시 오 분경에 일 점 칠 노트 세기의 최강유속이 일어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